안녕하세요. 깔껄까는
리얼 리얼 리얼입니다.
프리뷰입니다. 앞에 과자들이 보이시나요?
이거 왜 이렇게 탔어요? 색이 달라요. 뭔 짓을 한 건가요?
많은 분들이 에어프라이기에 이제 과자를 구워 드시더라고요.
어.
여덟 종의 과자를 먹어보면서 리뷰를 할 겁니다. 저희가 오늘 이제 먹어볼 과자가
치킨파, 콩나물, 새우깡, 그리고 이거는 초코파이 인절미, 그리고 우리의 정 초코파이, 후레쉬파이, 초코맛, 사과맛, 카스타드.
이렇게 여덟 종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근데 냄새가
근데 약간 탄내 나는데?
초코파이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어프라이에 넣으니까 마시멜로가 이렇게 녹아요. 크림처럼. 어.
와, 뭐야?
왜, 왜, 왜?
겁나 맛있는데?
혁이 씨가 맛있다고 한 거 처음인 것 같아. 이렇게 입에 넣자마자.
야, 초코파이 돌려먹으면 너무 맛있다.
겉바속촉. 어디 디저트 가게 가서 파는 거 먹는 것 같아요.
따뜻할 때 먹어야 되네.
초코파이가 그냥 먹었을 때는 뭔가 폭신폭신하면 얘는 촉촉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에어프라이어 구우니까 이 두께 자체가 아까 달라지더라고요. 이렇게 마시멜로 부분이 이렇게 붙어요.
음.
에어프라이어로 먹으니까 크림 같았어요.
오늘부턴 초코파이는 무조건 따뜻하게 먹어야 된다.
음.
맛없어, 이렇게 먹으니까.
얘는 찰 인절미예요. 비주얼 먼저 비교를. 아, 얘는 인절미 그게 코팅되어 있네요. 보면은 얘는 이렇게 됐어.
인절미가 어디 있는 거예요?
겉에 인절미 맛, 안에 인절미 떡이랑 음, 비슷한 빵이 있는 것 같은데?
묘하게 다르네?
비교하면서 먹어봐야겠다. 음, 얘는 똑같이 안에 마시멜로네요. 찰이라면서. 찰이 어디 있어?
안에 떡 있어요, 떡.
아, 떡이.
여기 있어요.
봐봐. 이 사이로 떡이 있잖아요. 구우니까 떡만 남아요, 안에. 얘는 마시멜로 때문에 떡 맛이 별로 안 나거든요? 근데 에어프라이어로 하니까 얘는 떡 맛이 엄청 나요. 마시멜로는 사라지고.
진짜 인절미 먹는 것 같다.
음.
과자 느낌이 안 난다, 이렇게 하니까. 다른 거 먹어볼까요? 카스타드 이제.
카스타드.
따뜻한 거부터.
우와!
오?
딱딱해요! 자. 우와! 대박 사건! 봐봐, 봐봐!
우와!
치즈 같아!
뭐야?
치즈처럼 녹았어요.
여기 있어. 계란빵 같아, 계란빵.
스콘 같아.
스콘? 아, 계란빵이에요.
그러니까 스콘에 커스터드 크림이 따로 나와서 같이 먹는 것 같아요. 맛있어! 여기가 엄청 바삭하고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카스타드 진짜 이게 구우니까 고급스러운 호텔에서 먹는 디저트 같아.
음.
엄청 퍽퍽하거든요, 이거.
아, 그냥 크림이네요. 그냥 버터, 버터 마가린. 이거는 딱 그거예요. 시폰. 이거네. 시폰 좋아하는 사람이 이걸 먹고 스콘 느낌 좋아하는 사람이 이걸 먹으면 돼.
야, 근데 이거 혁명이다.
아니, 그냥 다른 과자가 돼요.
너무 맛있다.
저 근데 치킨팝을 처음 먹어봐요.
저도요.
쪽을 먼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뭐야, 구우면 커지는 거야, 원래?
아니야, 붙어서 그런 것 같아.
뭐예요, 이거?
아, 약간 매콤하네?
치토스다, 치토스.
음, 맛있다.
구운 거, 구운 거 먹고 싶어.
얘는 차이가 있을까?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뭐지?
차이 없어요, 그게.
난 모르겠어요. 똑같은 거 같은데? 구워서 그런지 코팅된 게 녹아갖고 좀 끈적끈적하네.
그러니까 어, 어떤 거는 좀 눅눅해지고 그냥, 그냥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시간 들여서.
음.
홈런볼, 왜냐면 제 지인이 그렇게 맛있다 그랬거든요.
이걸 구워 먹으면요?
음.
이거 봐봐요. 좀 색이 먹음직스럽게 좀 변하긴 하네.
음. 엄청 바삭하네.
어?
얘는 약간 바삭하다가 좀 눅눅한 느낌이 같이 있거든요, 먹으면. 근데 소리 자체가 달라요.
어, 그러네. 아삭아삭거리네.
어. 얘는 이제 프라이 안 한 거.
아삭아삭한데?
그러니까 얘도 아삭해요. 아삭한데 얘는 전체가 아삭해요. 얘는 아삭한 부분이랑 좀 눅눅한 부분이랑 섞여 있어요. 생각보다 별 차이 없는데 그렇게까지는. 솔직히 말하면 콘론볼은 제일 맛있는 게 냉동실에 넣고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차갑게 먹어야 돼요.
음.
이제 새우깡.
와, 새우깡 궁금하다. 아, 탄 거 말고 그냥 잘 된 걸로 먹어봐요. 우리의 맥주 안주.
맥주 안주. 와, 치즈뽕.
와, 씹어!
어, 확실히 단 거 먹다 짠 거 먹으니까 맛있다.
에어프라이에 구운 거. 새우깡도 구워 먹어요? 엄청 아삭하게 지네.
난 차이 모르겠는데?
난 이거. 이거보다 더 아삭해져요. 조금만 이렇게 태워버리면 탄맛이 너무 나요.
어, 탄맛 너무 나요. 다음에 이제 후렌치 파이.
어, 나 이거 처음 봐요. 초코 스프레드.
후렌치 파이는 근데 원래 사과가 진리예요.
사과자 원조는 프렌치 파이는 내 생각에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사과가 진리.
파이 자체가 오븐에 굽잖아요. 지금 잼이잖아요, 위에.
네.
이게 에어프라이기에 했으니까 잼이 녹았을 거야.
음, 어, 안 녹았는데?
그러네?
어, 따뜻해.
맛있다.
음, 맛있다.
나 순간 여기 카페인 줄 알았어. 잠깐만, 기본. 음! 이거 먹다 기본 못 먹겠다. 얘는 여기 자체가 바삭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눅눅하네? 눅눅하죠?
음. 구우니까 되게 고급스럽다, 진짜.
와, 이거 강추!
와, 이거 미쳤다, 이거.
파이집 가서 시킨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되게 고급스럽다. 이제 초코!
어? 얘는 초코는 겉에 설탕이 뿌려져 있어요.
맞죠, 맞죠? 나만 이상한 느낀 거 아니지?
음, 그럼 얘가 설탕이 녹았겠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여기 초코 있잖아요. 약간 땅콩 섞인 맛 나요.
이게 후렌치 파이가 뭐 한 천 얼마 할 거 아니에요? 오천 원짜리로 뛰었어.
와,
가로수길에 있는 카페 온 거 같아.
여기서 맛이 제일 고급스러운 게 후렌치 파이예요.
누나의 가장 one pick은 뭔가요?
후렌치 파이!
후렌치 두 번째는?
맛이 너무나도 저는 차이가 나서 이게 더 맛있다는 아니지만 차이가 났던 게 카스타드.
카스타드.
이거 먹다 질리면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
음, 그치.
세 번째는 초코파이. 음.
그럼 가장 맛없는 건 뭐예요?
제일 차이가 없었던 거는 치킨파?
음.
왜냐 이게 그냥 맛있었어요. 이건 별 차이가 없어서 오히려 손에 묻어서. 그러니까 새우깡 같은 경우에는 뭐 식감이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 얘가 좀 더 파삭해요. 그리고 따뜻할 때 먹으면 이게 더 맛있게. 근데 얘는 여기가 조금 녹아버리니까 손에 묻어서 별 차이가 없다면 이걸 먹겠어요. 훌륭 맛있어요. 한 개 더 맛있는데 진짜 냉장고에 넣은 게 일 위.
저는 개인적으로 카스타드. 아, 카스타드가, 예.
일 위?
식감이 너무 좋고 진짜 막 엄청나게 비싼 음식.
어.
약간 브런치 먹는 느낌이야, 브런치.
이거 약간 접시에다가 놓고서 포크랑 나이프 갖고 와서 이렇게 잘라 먹을 만해.
그러니까 어, 이렇게 입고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음.
약간.
<laughs> 그죠?
두 번째는 후레쉬 파이 사과 맛. 아,
간만에 우리가 순위가 비슷해요.
어, 진짜 이거 맛있어. 와, 좀 충격 먹었어 이것도. 그리고 세 번째는 <laughs> 초코파이. 이거는 공식입니다. 초코파이는 무조건 따뜻하게 먹어야 돼요. 비주얼은 진짜 막 먹다 뱉은 것 같은데
식감이 다 있어요. 촉촉하고 파삭하고 그 느낌이 다 있어요.
나 원래 단 거 진짜 싫어하는데 너무 맛있다. 원래 제일 싫었던 거는 새우깡. 너무 타갖고 써요.
음. 아, 탄맛 때문에.
나머지들은 뭐 그냥 거기서 거기 같아요. 근데 따뜻할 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점.
음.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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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꼭꼭꼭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주말 재밌게 보내세요. 안녕!
안녕!